식전 마지막으로 드리는 안내 방송입니다. 자, 이제 곧 신랑 신부 행복한 예식이 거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홀 밖에 계신 하객분들께서 모두 안쪽으로 입장해 주시고요. 그 외 자리는 지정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자리마다 이름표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으니까요. 확인 잘 해주셔서 맞는 자리에 착석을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자, 모두 우선 자리에 착석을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들 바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두 사람의 첫걸음을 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해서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앞에 있는 사회자는요, 저 역시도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결혼식의 사회 요청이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자 안홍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모두 정숙한 식의 진행을 위해서 각자 핸드폰 한번 확인해 주셔서 이 핸드폰의 설정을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꼭 바꿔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식중에 벨소리가 우렁차게 울리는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 한 번 더 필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개식사를 힘차게 선언할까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우리 두 사람 그리고 가족들 축하하시는 것만큼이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신랑 이와 신부 이의 행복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예식의 첫 번째 순서를 가질 텐데요. 양가 어머님으로부터 화촉 전화 순서를 시작으로 많은 순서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모두 시선을 뒤쪽으로 잠깐 향해 주시고요. 자, 우리 문 뒤에서 어머님들께서 함께 이렇게 입장을 해주실 텐데요. 어머님들 등장하실 때 우리가 정말 또 큰 박수와 환호로 두 분을 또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자, 여러분 이 화촉 전화 순서라는 거는요, 우리 신랑 신부가 앞으로 가는 길 환하게 빛나길 바란다는 의미에서 초에 불을 밝히는 순서입니다. 자, 여러분의 시선 모두 정면으로 함께 따라와 주시고요. 자, 각자의 자리에서 신랑 신부의 앞날이 환하게 빛나길 바란다는 의미를 담아 불이 밝아 오를 때 여러분께서 한 번 더 힘찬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초의 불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 분 서로 마주보고 한번 이렇게 서볼 텐데요. 자, 양가를 대표해서 우리 앞으로 잘해보자는 뜻에서 인사 나누실 거예요. 양가 어머님, 인사해주세요. 자, 이번에 하객분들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또 정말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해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긴장되셨을 텐데 첫 순서를 너무 잘해주신 것 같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시선은 잠깐 정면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뜻깊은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실 주례 선생님 등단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오늘 주례를 맡아주실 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교수님께서는 신랑 의사님으로 부산대학교 의과대학 성형외과학 교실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부산대학교 병원 기획조정실장, 의생명연구원장을 역임하셨으며 대한성형외과학회 부산 경남지회 이사장, 영호남학회 이사장을 회장을 거쳐 대한성형외과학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주례를 맡아주실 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또 제가 우리 신랑 신부께서 정말 축하도 많이 받고 축복을 받으시는 분들이구나 생각이 든 게요. 주례 선생님도 이렇게 계시지만 오늘 또 이 결혼식을 함께 빛내주실 우리 들러리 분들이 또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 다시 한번 더 시선 뒤쪽으로 향해 주시고요. 오늘의 두 주인공이 입장하기 전 그들과 함께할 소중한 친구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룹스맨 네 분과 bridesmaid 네 분 이렇게 함께 입장하실 텐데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우리 신랑 신부님과 가장 가까운 분들께서 함께 이렇게 이 결혼식을 빛내주시고자 입장해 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들의 따뜻한 마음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우리 오늘의 두 주인공 신랑 신부를 맞이할 준비가 모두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앞으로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의 순서 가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시선을 향해 주십시오. 자, 멋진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이 우리 앞에 모습 드러낼 때 그 발걸음 더욱더 당당해지고 어깨가 펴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자, 이렇게 멋진 신랑 입장의 순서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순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자 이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이라고도 하는데요. 신부 입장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시선을 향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신부 입장 순서는 조금 천천히 걸어오시게 됩니다. 우리 신부님의 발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떨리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또 계속해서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자, 좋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두 사람의 입장 순서 모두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모든 시선 앞에 있는 신랑 신부를 향해 주시고요. 자, 먼저 우리 두 사람 서로 마주보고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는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를 가질까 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 두 분께서 서로의 눈을 한번 지그시 바라봐 주시고요. 자, 우리 잠깐 처음 만났던 그날도 한번 떠올려봐 주시고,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두 사람 이렇게 마주보고 서 있습니다. 진심을 담아 상호간의 예의를 갖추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순서부터는 우리 주례 선생님께서 또 직접 집도를 해주실 텐데요. 먼저 혼인서약을 받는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네, 수줍은 목소리로 서로의 약속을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 이 서약의 증표로 예물을 교환하는 순서를 가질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님 잠깐 다시 뒤돌아 하객분들 보고 서주시고요. 오늘의 예물은 정말 또 특별한 친구가 전달해 줄 텐데요. 오늘의 링보이, 여러분의 시선 잠깐 뒤쪽으로 다시 한번 향해 주세요. 네, 너무나 귀여운 우리 신부님의 조카 친구입니다. 우리 6살 친구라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 앞으로 잘 나올 수 있도록, 네, 특히나 이제 가운데 계신 분들 역할 중요합니다. 앞쪽으로 인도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 앞으로 입장해주세요. 자, 그럼 다시 두 사람 서로 마주보고 한번 서볼 텐데요. 자, 지금부터 각자의 손에 반지를 맞춰주는 순서를 가질 겁니다. 반지를 맞춰줄 때마다 여러분 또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고요. 먼저 신랑님께 신부님의 반지 전달해 주시고요. 자, 신랑님 천천히 신부님 손에 반지 맞춰주세요. 네, 모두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부님께 신랑님의 반지 전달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천천히 신랑님 손에 반지 맞춰줄게요. 네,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다시 주례 선생님 보고 뒤돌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약의 증표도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결혼식 순서 중 가장 엄숙한 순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하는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성혼 선언문 낭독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주례 선생님께서 너무나 멋진 말씀 이렇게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신랑 신부가 그간 보살펴주신 은혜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순서를 가질까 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 신랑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 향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날 수 있겠지만 우리 신랑 신부와 부모님께서 서로의 눈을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신랑 신부는 그간에 감사했던 마음과 앞으로 잘 살겠다는 다짐 가득 담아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해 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려 또 천천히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로 신랑 신부와 부모님께서 서로의 눈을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고요. 그간에 감사했던 마음, 앞으로 잘 살겠다는 다짐 가득 담아 한 번 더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해 주세요. 그럼 이제 우리 신랑 신부 하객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다시 한번 앞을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신랑 신부가 여러분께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각자의 길을 이렇게 걸어왔지만 이제는 하나의 길로 함께 걸어가고자 하는 우리 두 사람인데요. 우리 신랑 신부 여러분께 인사드릴 때 한 번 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해 주세요. 네, 이 결혼식 일부 순서 중에서 마지막 순서를 하나 가질까 하는데요. 일부의 마지막 순서는 두 사람의 행진 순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각자의 길로 이렇게 입장을 했던 신랑 신부가 나갈 때는 이제 함께 내딛는 첫걸음을 이렇게 가져볼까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순서니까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할 때요, 정말 응원의 메시지를 좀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신랑 신부 행진할 때 정말 큰 목소리로 잘생겼다, 예쁘다, 행복해라, 잘 살아라, 축하한다 이런 말씀을 정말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도 최대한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한 분 한 분 모두 눈 마주쳐 주시면서 행진 순서 가져볼게요. 자, 함께 내딛는 첫걸음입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것으로 결혼식 일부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자, 우리 식사 장소는 별도로 이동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가 코스로 이제 식사가 제공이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자리에 그대로 남아주시면 되겠고요. 식사하시면서 앞쪽에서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작가님께서 가족, 친구, 지인분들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라고 말씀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까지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오늘 저희가 2부 피로연 순서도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촬영 순서가 끝나고 난 뒤 2부 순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같이 진행이 될 예정이거든요.
특히나 오늘 2부 종료 후 재즈 공연까지 이렇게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린 게 2부 순서가 모두 끝날 때까지 최대한 자리에 좀 남아주십사 이렇게 좀 부탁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급하신 일이 아니시라면 2부 순서가 모두 끝날 때까지 여러분께서 자리에 남아주셔서 우리 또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2부 순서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곧 2부 피로연 행사를 시작을 할까 합니다. 이제 자리에 또 다시 착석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2부 순서 또 함께 즐겨주셔야 되니까 멀리 나가시지 마시고 자리 그대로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부 피로연 순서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또 준비가 끝이 났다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2부 피로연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1부와는 조금 다르게 라이트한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좀 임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또 여러 가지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면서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환호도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 입구 쪽으로 시선 한번 돌려주시고요. 자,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1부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신랑 신부님 다시 이렇게 우리 앞에 모습 드러낼 때 또 큰 박수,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이 2부 순서를 위해서는요, 양가 아버님들께서 이렇게 또 순서들을 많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신랑 측 아버님께서 또 진심을 담아 축사를 준비를 하셨다고 하시거든요. 아버님 앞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나오신 아버님께 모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우리 신부 측 아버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우리 신부 측 아버님께서는 하객분들 지루하실까봐 절대 이게 축사는 아니고 간단한 인사말이라고 소개를 해달라 하셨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들께서 멋진 순서 진행해 주셨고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 결혼을 축하하는 축하 연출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미래를 약속하는 의미로 결혼 축하 케이크 커팅의 순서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모든 시선 계속해서 정면 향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하나, 둘, 셋이라는 신호에 함께 이렇게 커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라고까지만 외치고요. 여러분께서 둘, 셋을 크게 외쳐주세요. 그러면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셋이라는 신호에 함께 이 케이크를 커팅하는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러분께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예식 순서 중에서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이렇게 뭔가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순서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 전해드리고 싶다 하셔서요. 이렇게 한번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바로 준비되시면 시작해 주십시오.
앞으로도 저희는 더욱더 깊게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까지 오시느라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오늘 축복해주신 이 소중한 순간을 절대 잊지 않고 평생을 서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희 축배제의 순서를 하나 가질까 하는데요. 자, 각자 앞에 있는 잔을 조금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잔을 채워주시고요. 자, 술 안 드시는 분들은 물잔도 괜찮으니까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사진과 영상을 남겨야 되거든요. 자, 준비가 되신 분들은 잔을 조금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제가 먼저 선창하고 여러분께서 후창할 때 위하여 이렇게 해주실 거잖아요. 그때 잔을 최대한 높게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사진에 예쁘게 많이 담기거든요. 그래서 위하여라고 할 때는 최대한 높게 잔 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잠깐 한 2, 3초 정도 기다리고 계셨다가 주변 분들과 이렇게 건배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심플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하여 라고 선창하면 여러분께서 큰 목소리로 위하여 라고 후창해 주시면서 잔 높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하면서요. 우리 신랑 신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하여! 자, 옆에 분들과 잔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신랑 신부 다시 한번 퇴장하는 것으로 이 2부 필요한 순서, 공식 순서는 이렇게 마무리할 거고요. 퇴장이 끝나고 난 뒤 다시 우리 신랑 신부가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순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다시 한번 행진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다시 환복하고 이렇게 돌아오실 거거든요. 그래서 환복하고 나서 여기 계신 테이블 모두 이렇게 돌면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인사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모든 테이블 인사 돌 거니까 하객분들께서는 인사 다 남을 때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자리에 그대로 남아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또 식사하시는 시간, 또 기다리시는 시간 지루하지 않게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앞쪽에서 재즈 공연을 이렇게 또 준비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멋진 공연과 함께 이 2부 순서를 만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식사 편하게 하시면서요. 네, 우리 신랑 신부를 함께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